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이제 향토 영화라고 그러죠. 그런 영화에 이제 출연하시면서 이제 그 다양한 장르 영화에 출연하세요. 근데 우리 한 선배님을 많은 사람들은 노역 배우 전문인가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젊었을 때도 출연하셨지만은 노역 배우가 돼가지고 더 많은 출연을 이제 하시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인상이 드는데, 그 이제 학생 영화에도 많이 출연하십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뽕3 하기 전에 나의 순정씨라고 상영을 했어요. 그 영화에도 이제 출연하셔가지고 노역 배우로서도 아주 명연기를 이제 보이시는 거죠. 그래가지고 사실 퇴직 말씀하시지만 퇴직은 아직 머신 것 같아요. 지금 오히려 더 인기가 많으십니다. 우리 한 선배님은.
부끄러워.
<laughs> 그래가지고 저기 무장해제라는 영화 이제 강대희 배우가 이제 동양 분이시네요. 이분은 지금 뉴욕에 계신데, 하여튼 그 제주도 서귀포 보목리 여기서 이제 고등학교를 마치고 강대하라고 이분이 시나리오 작가 되셨어요.
그렇지.
그 이제 60년대 이제 서울로 오셔가지고 무용과 이제 같이 입학을 하셔가지고 하셨는데 운동을 어떤 걸 하셨나 이거 여쭤보니까는 오도관에서 고3 때 3단이 될 때까지 이제 운동을 하셨다는데 권영성 감독님은 우리 한태일 선배가 너무 잘 뛰어가지고 노루라는 이제 별명을 붙여주었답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이제 자취생활 하시면서 이제 아무 연고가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우연히 양훈 배우를 이제 만나가지고 같이 다니면서 이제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이런 데서 이제 출연하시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심우석 감독이 코미디 감독이기도 하시지만 이제 무협 영화도 만드셨는데, 이런 분들 영화에 출연하셨고, 그 다음에 백상기 제작 안다로 감독이라고 했어요.
그렇지.
원한의 애꾸는 제 이 영화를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꼭 주로 출연하시고 그랬는데, 이때도 연기력이 다른 그 비슷한 단역 배우에 비해서는 엄청 눈에 띌 정도로, 이게 이제 코믹 연기를 이제 본인이 설정하신 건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이제 보여주셨고, 거기 이제 안일력이라는 배우, 안일원, 안일력 형제인데 이 두 분은 대사가 없어요.
그렇지. 정도선.
네, 오히려 이제 우리 한 선배가 오히려 연기를 하시는 거죠. 주인공은 말이 없어요. 대사가 안 되니까 그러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봅니다. 그리고 이제 대장성의 대복수, 그다음에 마곡의 결투, 군문의 결투, 이런 무협 영화에 이제 쭉 출연하시는 거죠. 일대영웅, 맹권, 협기 이런 건 다 합작 영화입니다. 이런 합작 영화도 출연하시고, 그러니까 한국 무예 영화에서 우리 한 선배를 인터뷰하면은 무예 영화의 역사가 그냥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무슨 영화인지 혹시 아세요? 이 영화?
그게 합작 영화인데,
워낙 많이 하셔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는데, 네.
그거 이제 홍콩 배우인데 백인데, 여기 이제 안진수가 같이 출연했었고,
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머리 깎은 어떻게 보면 쌍라이트네요.
이게 마도식.
이분이 누구세요? 아, 마도식 선배. 그 다음에 선배님.
우리, 그렇죠.
네.
그렇죠. 우리 원수.
아, 이거 선배님 앨범에서 찍었지 않습니까?
맞아. 아, 그랬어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또 보면은, 선배님이시고, 그 다음에 여인도, 이 여인이 누구죠?
김창수.
아, 김창숙 여배우가, 한참 때 무협영화 또 출연하셨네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합작영화 독립군의 딸. 이게 이제 원제가 협기란 영화입니다. 그게 제가 조사해보니까 이 배우가
음,
설가연이라고 이분은 지금도 활동하시더라고요. 선배님처럼. 예. 그러니까 활동량이 상당히 많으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그 당시 한국 무협영화일 텐데, 예, 선배님 여기 계시네요.
음.
예. 그 다음에 이것도 여기 선배님. 선배님 옆에 누군가 이거 봤더니 권영문 씨더라고요.
<laughs>
권영문 무술감독.
그렇지, 그렇지.
예, 무술감독이었어요.
무술 감독.
예.
희한한
그 다음에 이제 제목이 권왕의 복수라는 영화입니다. 권왕의 복수. 선배님 여기 앉아 계시고. 그 다음에 일대 영웅. 선배님 여기 계시네요. 일대 영웅. 이것도 일대 영웅이고. 이거 이제 일대 영웅의 단체 사진 같아요.
음,
이 영화가 이제 한홍 합작 영화인 거죠. 그래서 선배님 여기 계시네요. 근데 이렇게 자기 사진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 사실 드뭅니다. 이렇게 제목을 써놓지 않으면 무슨 영화인지 알 수가 없는데 선배님 그래도 꼼꼼하게 정리를 해놓으셨더라고요. 자, 이거 어떤 영화죠, 이건?
원한의 꿈.
아, 원한의 군에서 꼭지로 나올 때 그거군요. 그 다음에 이건 뭐 기념사진 같은데 이 꼬마가 배우는 아니죠.
아니야, 이게 그게 내 딸이야.
아, 지금 저기 교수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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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구나. 예, 따님이 현장에 와가지고. 그 다음에 이 영화는 제가 알아요. 이건 저기 우리 이 감독님 제작 만드셨던 거, 무장해제.
무장해제. 무장해제.
무장해제 일본군으로 나오죠.
음,
검도복 입고 계시고, 이게 아까 그 강대희라고, 예, 제주도 배우 그분 출연했던 거죠.
그렇지, 김주현 씨.
그 다음에 이거는 이분이 황희식 배우, 예, 황희식 선배인데, 예.
황인식이. 김시영 감독 전속 배우지.
네, 김시영 감독님 영화.
홍콩,
네. 그래가지고, 신상옥, 유현모, 이런 이제 감독님, 그 다음에 이봉래, 한형모, 김기풍, 현거영, 지금 글쎄 아시는 분들이 좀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김효청 감독님 영화에 출연하셨습니다. 그래서 기억나는 영화가 이제 13세 소년, 회전의자, 여자가 더 좋아, 팔도사나이, 이렇게 이제 10년을 좀 활동하시니까는 1980년에 처음으로 주택 마련을 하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야, 좀 그렇게 80년이면 41살에 집을 사셨네요.
그렇지. 내가 산 게 아니지. 내 마님이.
아. <laughs> 그러니까 영화 배우의 삶이 녹록치 않은데 사모님이 하여튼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 말 나오면 난 꼼짝.
그래도 출연작이 많으시니까 다른 배우보다는 그래도 행복하신 편이죠.
그러니까 이게 그 재방용 나오면 아주 난 떼부자 되는데 그런 게 안 돼가지고.
네. 네. 자, 이게 그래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기 선배님이 이 목록을 작성해 놓으셨더라고요. 이거 작성 안 해놓으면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65년대 쥐구멍에도 볕들 날 있다. 그 다음에 임권택 감독님의 전쟁과 유교사, 남자는 절개, 여자는 배짱, 공초가 3대, 꼭 먹고 알 먹고, 세상은 요지경. 엄청 출연하셨어요. 65년, 66년, 67년 감독 이름이 있습니다.
감독 이름 없어?
김아랑, 임권택, 고영남, 심우서, 조웅대, 박구, 유현목, 이만희, 김시연, 최인현, 권철이, 이성구. <laughs> 야, 그래 제가 이거 보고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우리 한 선배님은 시절 잘해도 한국 무예영화사는 그냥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무정한 검계, 마곡의 결투, 원한의 애꾸는 내장성의 대복수, 한맺힌 여검계, 정도, 권한의 복수, 대지옥, 협기, 태백산의 대결투 다 무예영화입니다. 이때 이제 무예영화가 이제 붐이었던 말이죠. 그래가지고 하면서 이제 또 홍파 감독의 몸 전체로 사랑을, 그 다음에 신부는 방년 18세 이원세 감독 영화, 그 다음에 집행유예 박노식 감독, 뭐 하여튼 이런 영화 이렇게 출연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임권택 감독, 저기 이대훈 감독님의 홍의장군 73년에 이제 출연하셨네요. 그 다음에 이제 하길종 감독, 수절, 일대영웅. 아유, 제목은 뭐 읽기도 좀 벅찬데요. 쭉 기억나는 게 이제 무장해제, 그 다음에 흑묘, 감빵, 사생결단, 그 다음에 용호문, 눈물 젖은 샌드백 49제, 김두한 7탄, 아, 7탄이에요? 1탄 같은데, 이건. 그 다음에 청춘극장, 뭐 해가지고 쭉 하십니다. 그 다음 76년에는 춘풍년풍, 왕십리, 김두한 5부, 옥중도 대탈출. 그 다음에 76년에 속비밀계, 우리 이대훈 감독님 영화. 그 다음에 풍운의 일지매, 아까 그 영화가 풍운의 일지매네요. 그 다음에 77년에 일격필살, 박호태 감독님 영화. 그 다음에 뭐 쭉 78년에 오빠가 왔다, 이대훈 감독님 영화. 그 다음에 선배, 뭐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쭉 출연하셨어요.
오빠가 있다.
근데 이게 이제 출연작이 많아지시니까 이걸 다 정리를 못 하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디서 끝나냐면은 여기 82년 영화 삐에로와 국화, 김수용 감독님 영화까지 기록해 놓으시고, 왜냐면 이때부터 이제 TV도 하시라, 뭐 이제 출연작이 너무 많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이제 여기서 끝나는데 제가 그래서 이 기록을 잘 찍어놨습니다. 이제 이두용 감독을 만나다 해가지고 이두용 감독님하고 인연이 이제 뭐 끈끈하신데 홍의장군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용호대련, 돌아온 외다리 그래가지고 뭐 이제 이두용 감독 태권도 영화에 이제 계속 출연하시는 거죠. 죽음의 다리, 돌아온 외다리 속편, 뭐 그다음에 이제 의학세 아까 별명 의학세가 이제 주인공이 발차기 한번 하면 으악 하고 쓰러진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의학세라는 얘기가 이제 나왔고 의학세 영화가 돼버린 거죠. 근데 이제 장르 변화 시도해가지고 초분 물돌이동, 피마, 물레야 물레야 여인잔혹사, 지옥의 49일, 최후의 증인 이제 이런 영화에 이제 그 이두용 감독이 만들고 이제 거기 출연하시는 거죠. 그 당시 사진 무장해제 때 사진입니다. 무장해제, 무장해제 여기 계시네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사생결단이라는 영화죠. 사생결단에서는 그 현길수 씨가 주연이죠.
그렇지.
예. 그 이두용 감독님이 안 계셔가지고 근데 이두용 감독님이 모험을 잘하세요. 전혀 저기 주인공 그 당시 기준으로 이제 그 당시 주인공 기준이 신성일, 신일용 이런 이제 호감형 배우들이거든요. 아니 그것도 비호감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무명 배우들 주인공으로 캐스팅하세요.
아니, 나 아무도 얘기했는데.
여기서도 우리 이 감독님 현길수 배우 주인공으로 캐스팅하고 그 다음에 오빠가 있다에서는 안태섭 씨라고 전혀 그러니까 연기경이 짧으신 분들이죠. 무명 배우들을 갖다 주인공을 과감하게 캐스팅하세요. 근데 93년에 주인공 캐스팅하신 건 이 감독님이 좀 약간 늦게 하신 편이죠. 이미 70년대 그렇게 많이들 하셨는데.
글쎄, 그때 많이 약 올렸지.
예. <laughs>
준다고 해놓고는 소식이 없어. 가보면 뭐 이대근이, 김희라, 백일서 이렇게 해놓고는 내가 제일 꼴찌야.
예.
태일.
예. 이분은 심지어 데뷔작이 주연작이에요. 무장해제.
그렇지.
근데 이분은 이제 특이한 케이스인 게 학기도 아주 고단자고 이소룡 개혁으로 해가지고 영화배우 선발대회를 해가지고 뽑힌 배우입니다. 강대희란 배우예요. 그 강대희 씨는 이제 그 이현진 감독이라고 이두용 감독이 조감독했던 분입니다. 그 사람 영화 이제 두 편 출연하고 미국의 이세룡 일대기라는 영화 찍으러 가는데 출연이 불발돼요. 혹시 이유 퀴즈 낼게요. 이유 아시는 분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제가 쓴 저서. 왜 이 사람은 미국의 이세룡 일대기에 출연하기로 하러 갔는데 왜 출연을 못했을까?
영화가 안 됩니다.
아유, 우리 한선배님 맞췄네. 이따 책 드릴게요. <laughs> 그 영어 동시녹음이 안 되는 게 이제 한계죠.
다음.
그 당시 한국 배우들은. 우리는 동시녹음 시대가 아니고 미국은 동시녹음 시대고 그래가지고 이제 출연이 불발돼가지고 이분은 오히려 그래서 더 성공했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뉴욕에서 어마어마한 저택에서 살고 계시는데 뭐 식당을 한 20개가량 운영하세요. 그게 제일 성공한 영화 배우가 아닐까 생각하는데 이소룡 때문에 망한 분도 계시지만은 잘 되신 케이스입니다, 이분은. 자, 그래서 이제 저기 하여튼 이렇게 출연하시다가 국방부 배달의 기수, 저도 배달의 기수 감독했습니다만은 여기서 이제 월급 30만 원 받으시면서 고정 출연하셨습니다. 그러니까는 아 진짜 아주 저기 열심히 사시는 거죠. 다른 배우들 물론 배달의 기수 많이 출연하셨지만은 우리 한 선배님처럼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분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이제 배달의 기수 팀에서도 이제 출연하시고, 그다음에 충무로 영화도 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뭐 드라마도 이제 하시게 되는 건데, 그게 이제 뽕이 태창 영화에서 제작했는데 이게 완전히 대박이 난 거죠. 왜 대박이 났냐면 이게 한국적인 해학과 정서를 잘 녹인 영화거든요. 그러니까 영상자료원, 여기에 영화 보러 온 외국인들이 뽑은 최고의 한국 영화가 바로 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두훈 감독님이 자기 영화사 만들어가지고 뽕3 이제 하면서 우리 한 선배님 이제 주인공으로 캐스팅하신 거죠. 이렇게 이제 캐스팅하셔가지고 하고. 근데 우리 한 선배님이 일단 시나리오를 받으면은 집에 가져가서 시나리오에 3배를 올린다 그래요. 근데 감독은 뭐 3배가 아니라 뭐 <laughs> 고치냐고 뭐 더 하겠지만은 보통 배우들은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무사고 손님, 흥행 기원을 이제 빌면서 3배를 올린답니다. 그러니까는 아까도 이동 감독님 말씀하셨지만은 이런 자세니까는 어느 감독인지 다 좋아하고, 이건 근데 배우로서 당연한 거지만은 사실 그동안 이제 많은 배우님들이 잘 그렇게 못 하셨는데 하여튼 우리 한 선배님은 좀 특이하셨던 것 같아요. 오늘 저녁 녹화 온다고 그랬는데 지금 녹화 걸려가지고 못 오시고 계시는데, 이제 해결사에서 이제 전영록 씨가 주인공 하죠. 그래가지고 이때 이제 도라이 시리즈를 다,
아, 또라이가 했지? 또라이가 영문주의 해결사가.
네, 85년도 영화입니다. 이런 데도 다 나오시는데 이 주인공을 받쳐주는 이제 조역 배우들이 잘해줘야지 주인공이 살거든요. 이제 그 역할을 하신 거죠.
전영록이 주인공.
그 당시 이제 람보 시대인데 이 도라이 2는 이제 람보 2랑 약간 흡사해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그런 영화에서 이제 선배님이 그냥 전영록을 받쳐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셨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침묵의 암살자, 아까 이제 미국 가셨다고 그랬는데, 이두훈 감독의 뭐 전체 영화 이제 출연하셨는데, 물론 다 한 건 아니지만은 전체 영화에 출연하셨다고 볼 수 있고, 그래서 미국 로케이션 가는데 당연히 이제 그 많은 배우들이 있는데, 우리 한 선배를 이제 같이 해가지고 이제 가셨죠. 그래가지고 이 영화는, 예, 아메리카 방문객이라는 영화의 주인공을 맡았던 배우입니다. 정준.
이 배우가 제작하는 액션 영화였어요. 그래가지고 86년 11월에 도미해가지고 87년 4월 무려 5개월간에 걸쳐가지고 6개월이죠. 6개월에 걸쳐가지고 촬영을 제대로 하신 거죠. 미국 시스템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아메리카 방문객이나 뭐 뉴욕 44번가 아까 우리 한태일 선배님 출연하셨던 영화인데 여기는 이제 한국 스태프들끼리 찍으니까 뭐 밤에도 찍을 수 있고 뭐 그런 건데 미국에서는 뭐 그렇게 찍을 수 없는 거죠. 미국 스태프들하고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6개월씩이나 걸렸던 것 같아요. 자, 여기 앨범에 써놓으셨더라고요. 86년 11월 27일 날 오후 7시 미국으로 출발해가지고 1987년 4월 4일 오후 6시에 한국에 도착. 야, 그러니까 크랭크인까지도 시간이 꽤 걸렸어요. 지금 보니까는. 적어도 3개월 정도 준비 시간을 했는데 이제 이 사람이 바로 이제 정준이라는 배우입니다. 아메리카 방문객의 그 미소년 배우가 이제 나이 들어가지고 우리 한 선배님. 그다음에 이두용 감독이 너무 동안이죠? 청년 시절 같습니다. 그 선배님. 저기 미국 이름을 갖다 콜럼버스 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예, 사일런트 어쌔신 해가지고 침묵의 암살자, 뭐 샘 존슨, 린다 브레이어 이런 이제 미국 배우들이 출연하죠. 한국에서 흥행이 잘 안 됐습니다. 한국 정서에 좀 안 맞는 약간 좀 그런 영화였던 것 같아요. 뽕3 아까 이제 보셨는데 그 유연실이라고 누드집 촬영했던 여배우죠. 그 여배우를 이제 안악내를 캐스팅했고 덕팔역에 이제 우리 한태일 선배가 이제 제주도 사투리를 쓰면서 이렇게 이제 출연해가지고 그래서 했습니다. 이제 뽕이 어떤 한국적인 이제 정서나 해학이 잘 들어가 있는데 3편도 마찬가지죠. 2편에서 이제 강문영이 치근내라고 내내 안악내, 안염내, 치근내 다 비슷한 캐릭터예요. 그래가지고 그 이성춘 감독이 촬영하셨는데 한태일에게서 묘한 캐릭터가 나온다 그랬는데 무슨 말씀하신 거예요? 이성춘 감독이.
그러니까 그런 감독들이 이렇게 보면 이제 자기 앵글에 그냥 주연급 이렇게 하는데 도대체 태일이가 될까 해서 자기 룩백으로 보고 난 다음에 판단을 못해서 시사를 보고는 나 손을 깍 잡더라고.
네.
야, 묘한 캐릭터가 있어. 난 놀랬대. 그래서 뭐 죽은 자 말이 없으니까.
네. 네. 근데 뭐 혼신의 힘을 다해가지고 연기할 또 이게 신문기사 나온 걸 제가 했는데 뭐 주인공 맡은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다 하고도 내가 주연을 했을까? 그러니까 이제 걱정이 됐는데 하고 나니까 밥을 굶게.
네. 어,
다른 작품을 못해.
어,
주연이다, 뭐 단역이다, 왜 못하느냐?
네,
만약에 안 박사가 나 주연 썼는데 나를 다른 데 가서 단역해봐.
음, 네,
신기하잖아. 그러니까 또 하는 사람이 아, 저 주연했는데 못 쓴다 이거지.
네,
그래서 내가 결국은 물레야 물레야 할 때 이모 아버지가 임충신대 시나리오를 MBC에 우리 이창석 감독 국장님도 계시지만 추사 김정희를 했을 때 퇴심 후에
네, 어, 임충, 네, 네, 네. 그 감독님 자리에. 네,
방송을 안 하냐 해서 난 아는 사람이 없다.
네, 네, 네,
그랬더니 이번에 내가 저 특집을 하는데 거기 좀 농부로 좀 해달라고.
네,
아, 얘기해달라고.
네, 네,
그때는 우리 이 감독도 있잖아. 물레야 물레야를 상을 다 받았어.
네, 네,
그러니까 정정희 감독의 원미경하고 우리 몇 명 시나리오 작가하고 그냥 매일 그냥 술 먹었어.
네, 네, 어,
지금 그렇게 먹으면 내사하지. 어디서 돈 나왔냐 이럴 텐데 술 먹고 그땐 또 운전을 내가 다 했어.
네.
그땐 술 먹은 면허야. 응?
그때 음주 단속 있었을 텐데도.
아, 없지. 이제 사고나 나야 되고 이렇게 막아놓고 좀 하진 않지.
아, 아, 네, 네, 어, 네,
응. 그래서 이제 한 적이 있는데, 그래서 지금 가만히 보면 아, 이게 내 대표작일 테고, 어제 내가 조기 축구에 가면 이게 딱 한 뭐 2시, 3시에 틀어주는 모양이야, 뽕2기.
네, 네, 아,
그럼 아침 보면 날 만나거든.
<laughs> 네, 아,
아, 형 때문에 잠 못 잤다고. 왜 못 잤냐? 아, 그거 뽕 보느라고, 응?
네,
아, 재미 좋았겠다 하는데 나는 피가 말랐어.
네, 아. 그 출연 의뢰도 줄어들고, 예, 그 다음에 얼마나 또 신경이 쓰입니까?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제 배달의 기사를 할 때, 아, 이거 하려면 나는 영화는 손을 떼야 되나.
네, 네,
그래서 필동에 이제 우리 감독님 댁인데 갔어.
네, 네,
이거 감독님, 국방부에 정기적으로 30만 원 준다는데 이걸 하겠습니다 하면 내가 가면, 야, 태지 그거 하지 마.
네,
이러면 안 했을 거야.
네,
근데 그럼 생활이 돼? 예, 됩니다. 그럼 내 작품 할 때만 빼서 해라.
어,
하지 말라 했으면 큰일 났지. 그러니까 했어.
네, 네,
그래서 그 후에 최후의 증인 할 때 내 우리 배달의 기수 팀을 내가 다 몰고 갔어.
어, 아, 그러시, 네, 어, 네,
그래서 제작부 해가지고 단체로 계약을 해가지고 내가 좀 그걸 빨리 잊게 했지.
네.